자, 이 정도에서 소금을
소금을 쓱 넣어.
쓱 넣, <laughs> 쓱 넣.
쓱 넣어. 넣고서 간을 맞춰.
간을 쓱, 쓱 봐.
쓱 봐. 조금 덜 됐어. 그러면 그러면
좀 덜 됐어.
저걸 찍어 있어.
조금 더 넣어.
조금 더 넣.
이렇게 소금을 이렇게 넣고,
저
음, 저어. <laughs> 이렇게 해서 끓여. 또 조금 좀 한참 끓여.
또 끓여요. 이게 무슨 고추장이죠? 그냥 아, 엿고추장.
엿고추장.
태양초 고추장.
그러니까 물엿만 넣고 그러니까 어 저기 그냥 엿기름하고 쌀가루 안 하고 하는 거죠?
응. 응.
그러면 차이점은 뭐예요? 엿기름하고 쌀가루 하는 거랑?
쌀가루는 찹쌀가루가 들어가서 더 맛있다 그럴까?
아, 음,
그렇지. 쌀가루가 들어갔으니까. 근데 이제 귀찮은 사람들은 대개 이렇게 엿고추장만 담어. 저기 한 사람들은.
아, 아.
찹쌀고추장이지.
그래서 저번에 그때 저기 엿기름 찹쌀고추장은 어떻게 만들었죠? 그때 엿기름을 가지고 물로.
엿기름을 걸러가지고 찹쌀하고 섞어서 그 물로 섞어가지고 이제 밥통에다 하루를 재워. 하루 저녁을 고온에다 놓고서 삭혀.
삭힌다고 해야지.
삭혀가지고 그 이튿날 아침에 이제 얘는 통에, 통에다 넣고 끓여.
어, 뜨거.
끓여가지고서 퍼놓고 식혀가지고 한 이십 분만 있다가 메주가루를 먼저 넣어. 메주가루 넣고서 이제 활딱 식은 뒤 이제 고춧가루 넣고 버무려. 그렇게 해서 이제 간이, 아, 몇 분이 아니라 이제 이게 확 식은 뒤, 음, 어지간 미적지근할 적이,
그러니까 활딱 식은 게 뭐 몇 분 있다가 확 식은 뒤, 예, 어지간히
그거 맞아.
미적지근할 적이.
미적지근할 때
미지근지근할 때
그럴 때 해고서, 음, 그럴 때 해, 버무려가지고 싱거운가 짠가 간을 봐.
중요한 거야.
싱거우면 소금 좀 조금 더 넣고, 이제 만약에 되다 그러면 이제 물을 소주도 넣고, 소주.
소주.
소주도 넣고.
응. 그런데 이제 만약에 되다 그러면 물을 이제 끓여. 소금물을 조금 더 고기 간에 맞게 해서 끓여가지고 되면은 그 물을 붓고서 또 이렇게 저어서, 그러면 그게 멀구스름해지지. 그렇게 하면은 고추장 되는 거야.
네.